인터뷰 오늘 허태정 전 시장 직접 모시고 얘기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허태정입니다.
총선 이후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네, 뭐 총선까지 과정에서 뭐 나름대로 어, 역할을 하느라고 또 정신없이 보내고 또 선거 과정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또 이렇게 정리도 해야 되고 해서 요즘은 좀 쉼도 갖고 또 선거 기간 동안에 도와주신 분들 또 만나서 감사 표현도 하고 또 제 아내하고 좀 어, 휴식도 하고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상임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서 큰 역할을 하셨어요. 아, 이후에 감사 인사도 많이 받으셨죠?
그렇습니다. 뭐 그 각양각지에서 대전 어, 우리 일곱 석 다시 전원 석권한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격려도 해주시고 또 허 시장 수고 많았다라는 그런 위로와 격려의 전화도 많이 받고 그럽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하여튼 감사한 일입니다.
네, 음.
네.
이재명 당대표한테도 격려 전화 혹시 받으셨나요?
아니, 선거 끝나고 직접 받은 건 아니고 선거 기간 중에 우리 허 시장 이렇게 생각하면 참 미안하고 마음이 어, 편치 않다 이런 말씀은 들었죠.
네, 음, 음,
네, 네.
네. 선거운동 기간 중에 현장 분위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느끼셨을 텐데요. 언제쯤 승리를 확신하셨습니까?
제가 출마, 저도 이제 시장이지만 어, 총선 출마를 준비를 했었던 입장에서 시민들을 만나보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어, 민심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음,
그래서 이번 총선은 중간평가 수준을 넘어서는 심판의 선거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어, 오래전에 했었고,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어, 변화의 지점이 있었지만 큰 틀에서는 민주당이 지금 대승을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막상 선거가 시작되고 딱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정권 심판론으로 민심이 딱 그 방향을 잡은 것을 느낄 수 있어서, 아, 이번 선거는 확실하게 민주당이 압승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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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동훈 당시 비대위원장이죠. 이조 심판론, 운동권 청산론을 외쳤는데요.
음.
그런 것들이 현장에서는 의미가 없는 얘기였네요.
전혀 비본질적인 이슈였죠.
음, 음,
지금 그걸 심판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가 이 년 동안 뭘 했는지, 국가 운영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윤석열 정권으로는 이 나라가 매우 위태롭게 되겠다는 그 어떤 불만을 넘어서서 국가 안위에 대한 걱정들이 더 앞섰던 그런 형국이었고, 그것이 선거 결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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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민주당한테 압승에 어, 승리를 안겨줬지만 그래도 개헌 저지선을 남겨둔 민심, 결코 민주당이 잘해서 뽑아준 게 아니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정치 구조는 양당제 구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아, 보수적인 국민의힘과 좀 진보적인 아, 민주당이 양당 체제를 유지하면서 서로 경쟁하고 또 견제도 하고 하는 건데, 그런 양당제 체제에서 삼분의 이 이상 의석수를 가져간다는 것은 비정상적인 거예요.
음,
근데 이미 거의 그 근접한 지점까지 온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과 그 집권당인 국민의힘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 있었던 것이다.
음,
이렇게 보고 저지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는 또 다른 어떤 정치적인 물리적인 힘의 차이는 있지만 이미 의석수로 놓고 보면 아, 사실은 부정당한 선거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음, 음. 아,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공천을 받으셨으면 국회의원이 되셨을 텐데 공천 과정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네네.
예, 어떠셨어요?
아쉽죠.
음,
그 저도 이제 대전시장도 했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다시 대전시장을 도전해서 시정을 좀 잘 이끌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지만, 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구청장, 시장의 이러한 지방자치의 경험들을 살려서 어 좀 지역을 이익을 대변하는 정치인으로 또 국가 운영에 관한 부분에 참여하는 정치인으로서 역할을 좀 하고 싶었던 이번 총선이었는데, 어, 기회가 이제 좀 주어지질 않았는데, 또 선당후사가 또 기본적인 거니까 또 흔쾌하게 또 이렇게 수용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성당 후사, 움소 실천하는 동시에 신의도 지켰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이런 결단을 하게 된 배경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 민주당이 공천 과정에서 사실은 좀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인한 국민들의 어떤 걱정, 음. 또 시민들의 어떤 그 불안 이런 것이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더 이상 당을 혼란스럽게 이끌고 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앞섰고, 두 번째는 제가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정치를 배우고 시작을 하면서 우리 어, 국민들을 우선하는 그런 태도, 어, 선당후사의 태도가 필요하지 않나.
음, 음, 음,
그래서 노무현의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서 이 상황은 내가 아, 과감하게 물러서야 될 지점이라고 봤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떤 기회도 있고 했지만 어, 불출마로 어, 정리를 하게 된 거고, 뭐 지금 와서는 결과적으로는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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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정치를 하시면서 또 한 단계 더 성숙하는 그런 계기가 되신 거죠?
음. 예. <laughs> 그 어쨌든 아픔의 과정도 또 겪고 또 그런 걸 이겨나가고 어, 그러면서 정치는 또 성숙해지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런 면에서 저에게 이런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놓고 보면 어, 시련의 시간일 수도 있지만 이런 과정을 흔들리지 않고 잘 어, 헤쳐나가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런 만큼 지역구 우리 당선인들에게 기대하는 바도 크실 것 같아요.
<laughs> 다들 훌륭한 분들이니까요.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
음, 음, 그래도 가까이에서 선거운동을 하셨으니까 우리 한 분씩 좀 우리 기대하는 바 지역을 위해서 아, 해줘야 될 역할들 좀 이렇게 같이 좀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아, 이거 어려운, <laughs> 어려운 상황인데요.
네, 네. 유성을을 제일 먼저 하면 좋겠지만 사심이 있는 것 같으니까 맨 뒤로 돌려놓고요.
네, 네.
우리 유성갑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유성갑의 조승래 의원님 이제 삼선 국회의원이 되셨습니다.
네. 중요한 지점에 와 있죠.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어떤 역할 해야 될까요?
조승래 의원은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가장 중요한 삼선의 고지에 올랐습니다.
네, 음,
이제 큰 역할을 하셔야 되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동안 어, 국회의원으로서 정책 역량이라든지 실력을 인정받았고 또 민주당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네,
이제 충청권의 어떤 그 삼선의 중진으로서 구심력을 잘 발휘해야 될 때고, 또 본인 지역구가 연구단지가 있는 지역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과방위 간사도 했고, 그래서 이번에 꼭 상임위원장이 돼서 대덕 특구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 원내대표는 이번에 불출마를 하셨고 음. 상임위원회의 과방위 위원장을 맡으셔서 이번 우리 특구의 알앤디 예산 삭감 반드시 이제 복원할 수 있는 그런 음.
네,
역할을 강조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놓고 보면 이제 대전에 일곱 분의 국회의원이 계시는데, 이제 사선에 우리 박범계 의원님 다음으로 이제 삼선이고 그 밑에 재선, 초선들이 계시는데, 이런 것들을 잘 연결하는 구심점 역할을 해서 사선에 이제 우리 박범계 의원이 또 맏형이시고 하니까 충청권의 힘을 잘 모아나가는 그런 역할을 잘 소화해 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기대가 큽니다. 말씀 언급해 주신 것처럼 우리 서구 의뢰 박범계 의원님, 아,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중에 유일하게 사선 의원이십니다. 민주당에서는.
네.
네, 기대하는 바가 큰데요. 어떤 역할 기대해야 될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박범계 의원님은 이제 사선으로서 우리 충청권의 일종의 맏형입니다.
음,
이제 선수로서의 맏형도 있지만 이제 정치 역량을 이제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구심점이 돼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럴 역량과 준비가 다 돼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에 대전의 일곱 분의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충청권의 의원들이 우리 박범계 의원님을 중심으로 좀 뭉치고, 그래서 박범계 의원님이 충청권을 대표하는 정치인으로서의 역할을 하시고 또 정치적 성장도 함께 이뤄내는 그런 굉장히 중요하고 막중한 지금 위치에 와 계시다.
네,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그만한 역량이 충분히 계신 분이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도 힘을 보탤 생각입니다.
네. 음, 음.
과거에는 우리 지역에 제이피도 있었고요. 음. 이회창 총재도 있었고, 뭐 심대평 여기까지도 쭉 있었는데요. 이제 우리 박범계 의원님한테 지역의 맹주 역할 기대하시는 거죠?
네네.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보고, 어, 충청권 이번에 민주당에 또 다수 의석을 많이 주셨잖아요.
음, 네.
민-, 대전은 일곱 석 전체를 다 주셨고 충청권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민주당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주셨는데 이제 거기에 보답해야 될 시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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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우리 박범계 의원이, 어, 중심에 서서, 어, 의원님들을, 어, 잘 힘을 모으고 그 지역을 대표하고 대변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셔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이번엔 동구 장철민 의원입니다.
음.
사십 대 초반에 재선 의원이 됐습니다.
네네.
지역에서는 참 보기 드문, 에, 이력인데요. 예, 어떤 역할 기대해야 될까요?
네네. 정말 그 우리 이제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정치 지도자 아닙니까?
네.
뭐 외모도 준수할 뿐만 아니라 뭐 실력도, 어, 충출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준비된 그 의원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이제 재선이 되셨으니까 당내에서, 어, 중요한 역할을 잘 이끌어가 주시면 이제 차세대 정치 지도자로서, 어, 어, 덕목을 쌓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또 우리 시민들이 그걸 인정해주는 그런 사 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다음 이제 지방선거도 준비를 민주당이 해야 되는데요.
음. 네네.
어, 재선의 젊은 우리 장철민 의원이, 어, 시당위원장이죠, 민주당.
음. 네.
시당위원장을 맡아서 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지역의 여론도 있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뭐 좋은 제안입니다. 그러나 이제 뭐 전당대회 과정에서 차기 시당위원장이 결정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언급할, 어, 이야기는 아니지만 누가 됐든 잘 하실 거라고 보는데, 장철민 의원은 이제 선수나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 조건을 잘 갖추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 저희가 사전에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대덕구 박정현 당선인이 유독 우리 허태정 전 시장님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현을 많이 하셨어요.
네. <laughs> 그랬어요? <laughs>
예, 이제 시민운동가에서 행정가로, 행정가에서 이제 정치인으로 이제 국회의원이 되셨는데 어떤 역할 기대해야 될까요?
네. 음. 제가 유세 현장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박정현 의원은 시민운동으로서 젊은 청년 시절을 보내셨고, 또 시의원으로서 대전시정에 대해서 전반적인, 어, 경험, 그리고 풀뿌리 민주주의를 훈련하셨고, 또 구청장으로서 대덕구의 어떤 현안, 대덕구의 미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고민하고 잘 알고 계신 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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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다 최고위원까지 하시면서 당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실력 있는 정치인이 됐다라고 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어, 국회에 입성하시면 저는 굉장히 맹활약을 하실 거로 보여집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뭐 그분이 후보가 되시는 과정이나 또 당선이 되는 과정이 너무나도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고, 또 저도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훨씬 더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서구갑의 장종태 당선인님, 우리 허태정 전 시장님께서 서구갑에 갈 수도 있어서 <laughs> 긴장을 많이 하셨다고 했어요.
<laughs> 그랬어요?
그런데 예, 과감하게 용단을 내려주셔서 존경한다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laughs>
예, 우리 장종태 당선인에게는 어떤 역할 기대해야 될까요?
예, 예. 뭐 한때 그 총선 과정에서 저와 관련돼 갖고 여론조사가 여러 군데에서 돌다 보니까 허태정 어, 시장, 전 시장을 조커로 쓰는 게 아니냐 그러면서 뭐 이 지역구 저 지역구에서 이름이 회자됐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서갑 얘기가 좀 있었던 거 뭐 저도 부인하지 않고요.
네. 음. 네. 음. 음.
아, 그러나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볼 때, 어, 제가 그곳에 가서, 어, 정치를 하는 것이 상황적으로 잘 맞지 않다라고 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잘 정리가 됐고, 장종태 또 우리 당선자는 음.
음.
또 어쨌든 서구에서 오랫동안, 어, 행정으로 또 정치를 또 해오신 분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사랑이 많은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노련함으로, 어, 국회의원 역할을 잘 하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저도 뭐 사실은 오랫동안 구청장으로서 또 시장과 구청장으로 함께 호흡을 맞춰왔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어떤 신뢰나 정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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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음. 음.
당연히 깊고, 그래서 잘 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음.
음. 우리 중구의 박용갑 당선인, 아, 중구는 지금 보문산 재개발 문제, 예, 그리고 또, 어, 중구청장의 재선거로, 에, 김재선 중구청장과 다시 또 호흡을 맞춰야 되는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엮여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어떤 역할 기대해야 될까요?
음, 음. 중구는 우리 대전 지역의 정말 중심이고 또 원도심이면서 또 역시 정치적인 역할을 계속 해야 되는 분이니까 아마도 그 중구청장과 호흡을 잘 맞춰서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갈 것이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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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이제 그 박 의원님 당선인과 또 우리 저 김재선 청장은 또 약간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는 우려들이 있는데 다 합리적인 분들이니까 잘 조율해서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긴 했는데요.
네, 네.
그래도 유성구 을 황정아 당선인 언급은 해야겠죠?
네. 아, 그렇습니다.
예.
뭐 제가 하려던 그 지역구를 <laughs> 이제 우리 황정아 당선인이 하니까 더 잘하셔야 되고, 또 어쨌든 대덕특구를 대표해서 그 자리에 오셨으니까 대덕특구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지, 또 그것이 유성 그리고 더 크게는 대전 지역 발전에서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 본인이 더 잘 알고 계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런 역할을 잘 해주실 것으로 믿고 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음. 네. 어, 일곱 명의 당선인이 아, 오는 이제 십육 일이죠. 이장우 시장과 아, 조찬 모임이 잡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음, 음.
네. 아, 그동안 아, 시장 취임한 이후에 단 한 번도 국회의원들과 협치를 하지 않았는데 대화를 하지 않았다가 이제 처음 자리가 있는 겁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과 비슷하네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아, 협치 우리 당선인들과 어떻게 잘 될까요?
잘 될까가 아니라 잘 해야 됩니다.
음,
지금 뭐 국가도 그렇지만 지역도 국회의원들과 지역 단체장 간의 유기적인 협력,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음, 네,
이게 정치적인 입장은 다를지라도 지역의 이익에 관해서는 여야가 없습니다.
음, 음,
다른 지역도 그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국회의원들과 지역 단체장들이 힘을 합쳐서 지역 현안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고 있듯이 대전시도 당연히 어, 시장은 국힘이고 또 국회의원들은 민주당이지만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서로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이 되고, 늦었지만 우리 이장우 시장이 그런 자리를 만든 건 잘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아, 아, 하나 더 관련해서 여쭤볼게요. 전임 대전 시장님들 한번 이장우 시장과 자리한 적이 있으십니까?
네, 저는 없습니다.
아, <laughs> 아, 아직 그런 제안을 받아보신 적은 없습니까?
아직은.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여러 가지 지역 현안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당선인들과 이장우 시장이 머리를 맞대서 해결해야 할 현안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음,
매우 많은 일들인데 지금 몇 가지가 딱 떠오르는 것이 지금 도시철도 이 호선이 아직도 큰 진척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도시의 기능과 관련돼서는 교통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호남고속도로 지선 확장, 도시철도 이 호선 음, 조기 착공, 이런 문제들이 빨리 진행이 돼서 어, 대전시의 어떤 교통 환경이 개선되고 그래서 활력이 넘치는 도시로 바꾸는 것들이 하나가 필요하고, 지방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하나가 일자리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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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대덕 특구를 기반으로 한 어떤 사업도 중요하지만 지역의 산업용지를 하루빨리 더 확보하고 기업 유치를 통해서 지역의 경제, 지역의 일자리를 풀어나가는데 무엇보다도 어, 우리 국회의원들과 시장이 머리를 맞대고 함께 풀어야 될 중요한 일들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음, 음, 네, 음. 최근에는 우리 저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의 유성 이전을 놓고 지역사회가 시끄럽습니다. 아, 이장우 대전시장은 어, 박성효 소진공 이사장의 사퇴를 촉구하기도 했는데요.
음.
아, 이 같은 상황은 어떻게 지켜보고 계세요?
두 분 사이가 안 좋은가 보죠? 왜, 왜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풉니까?
네.
이거를 어떻게 하면 어, 원만하게 해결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도움이 될까의 문제지, 누가 책임을 지고 어, 누가 사퇴하고 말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방식의 접근은 옳지 않다 이렇게 보고, 제가 시장에 있을 때 소상공인 그 시장 그 진흥공단이 사실은 세종으로 이전하려고 여러 차례 준비를 했었고, 대전시가 그걸 여러 경로를 통해서 세종으로 이전하는 걸 막았던 그런 사례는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어, 네. 음,
그러면 제일 문제는 공간 확보에 관한 문제거든요.
음,
대전시가 여러 안을 제시했지만 그 당시에 이제 적합지를 찾지 못해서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그 소상공인 진흥공단에서는 이전해야 된다는 불가피성이 있으면 공간을 확보하고 가능하면 중구에서 확보하면 제일 좋고, 안 되면 대체할 수 있는 기능을 찾는 대전시도 그건 같이 노력을 해야 될 문제죠.
음, 네. 음, 음, 네네. 음, 음.
가지 마라만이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인지 대책도 같이 준비해 줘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많은 얘기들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 아, 그 가운데 가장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허태정 전 시장님, 앞으로 정치 행보입니다.
<laughs>
예, 다음 시장 선거에 출마하십니까?
지금 이 년 정도 남았나요?
네.
네. 뭐 지금 총선 끝난 바로 뭐 무슨 시장 준비하고 아직 그럴 정도의 단계는 아니고, 좀 이제 내가 이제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어떤 어, 지점에서 역할을 할 건지 좀 고민하고, 시장도 그 역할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 이제 앞으로 진지한 고민을 좀 해나가야 될 것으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이 년이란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요.
네.
그 이 년 동안 지금 안에 시- 선거는 지방선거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네. <laughs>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겠고요.
네.
한 가지는 아, 그런 말씀 앞서서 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고민들 하고 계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시장 재임 시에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많죠.
음,
첫 번째는 우리가 전혀 계획하지 않았던 코로나가 온 거 아닙니까?
음, 음,
이것으로 인해서 뭐 다른 시도도 마찬가지였지만 대전시도 중요하게 계획됐던 것들이 취소되거나 수년되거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업이 좀 지지부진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었고, 또 시장으로서 활발하게 시민들과 좀 만나고 그래서 의견도 듣고 그걸 정책에 반영하는 그런 기회들을 가졌어야 되는데, 삼 년 가까이 시민들하고 이 소통이 단절됐던 지점이 제일 큰 아쉬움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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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면 제가 재임 기간 동안에 부시장이 세 번 바뀌었는데 세 번 바뀐 부시장 송별회를 못 해줬습니다.
음, 아,
이제 그런 정도 좀 어려움도 있었는데, 그런 코로나 때문에 좀 못했던 아쉬움이 첫 번째가 있고, 어, 온통대전 요즘 제일 많이 들었던 총, 총선 기간에 제일 많이 들었던 것이 온통대전에 대한 아쉬움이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좀 더 잘 살려서 서민 경제에 좀 보탬이 되도록 하는 역할도 더 했어야 되는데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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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반대로 가장 기억에 남거나 보람된 일이 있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뭐 아까 얘기했듯이 그 온통대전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에게 또 팬데믹 상황에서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됐던 것은 굉장히 큰 보람으로 느끼고, 또 만년 사실 꼴찌 구단으로 남아있던 대전 시티즌을 민간 기업으로 이전하면서 좀 어, 성과들을 많이 내고 이랬던 것도 저에게는 보이지 않는 성과 또 보람으로도 느끼고, 어, 무엇보다도 지역 공동체 사업이란 이런 걸 통해서 시민들의 어떤 그 주체성들을 높이는 사업들, 이건 뭐 당장 표면에 드러나는 성과는 아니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사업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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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이제 총선이 끝난 이후 아, 민주당 대전시당도 이제 정비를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방, 예, 지방 선거도 좀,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지지층이 아, 이번 선거에서 어느 정도 한정되어 있다라는 여론, 여론도 있어요.
그러겠죠. 음.
그래서 지지층의 외연 확장을 위해서 우리 대전시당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야 간의 지지율은 보통 뭐 편차들이 선거 기간 동안에도 의석수는 편차가 많이 났지만 퍼센테이지만 놓고 보면 큰 차이가 아닐 수도 있는데, 결국은 자기의 지지층 플러스 중도층들을 얼마나 아, 좀 흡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러려면 우리 중도층을 향한 여러 정책들도 발굴해야 되고, 또 지역의 정치인들을 위한 정치 아카데미도 많이 좀 해서 인재 양성에 많은 시간을 좀 우리 당이 예, 투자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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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예.
음. 말씀하신 대로 아, 정치 아카데미 뭐 그런 성격인데요.
음.
아, 지방의회에 출마하시려고 하는 예상자분들, 결국엔 이제 그 구의원, 시의원분들이 대전시정하고 호흡을 맞춰야 되는 거니까요.
음.
당에서 좀 제대로 된 정치 교육, 뭐 또는 뭐 아, 행정 교육 같은 것들을 시켜서 어, 시민들에게 더 이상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교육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 기억에 남는데요.
예. 예, 그동안도 좀 뭐 해왔던 부분인데 좀 더 체계적으로 또 좀 더 좀 성숙도 있게 프로그램을 진행해서 실질적으로 그 우리 정치 지망생들을 육성해내는 그런 기능을 우리 시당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뭐 그런데 좀 역할을 좀 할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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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이제 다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네.
정부 현안인데요. 아, 여소야대인 상황에서 아, 국정 운영이 잘 돼야 되는데 우리 대통령과 민주당 또는 국민의힘과 민주당 협치 잘 이루어지겠습니까?
총선 끝나고 나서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참 걱정된다 이런 어, 좀 걱정들을 하고, 제가 볼 때도 아, 아직도 대통령의 인식이 너무 아니하다.
네. 음.
어, 정말 절대적으로 어, 대통령한테는 그 야당의 협력이 중요한데 지금 저런 태도로 뭐 채상병 특검도 수용을 않겠다 할 정도면 이것은 더 이상 그 야당을 어, 국정 파트너로서 인정하지 않는 거라고 전 보고 굉장히 좀 어렵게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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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제죠. 어제 김건희 아, 수사 라인이 다 교체가 됐습니다.
네네.
예, 오늘 이원석 검찰총장은 그 부분에 대한 본인이 인사에 개입하지 않았다는 뉘앙스로 아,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팽당한 거죠, 뭐.
네.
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검찰총장이 인사권에 대해서 언제 하는지도 모른다라고 말할 정도면 사실은 그 자리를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
네. 음.
아니, 검찰총장이 그 조직의 최고 수장인데 다음 인사가 언제 이룰지도 모른다.
네.
이 과정에 어떤 영향력도 본인이 행사하지 못했다.
음.
그것은 사실 식물인간, 그 식물 총장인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윤석열이 검찰을 쥐고 흔들겠다라는 의도를 분명하게 드러낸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참 어, 걱정이 됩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앞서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기도 하셨어요. 아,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거하신 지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맘때가 되면 가장 많이 생각나고 그립기도 하실 것 같아요. 아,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께 어떤 영향을 받으셨는지, 봉화에는 언제 다녀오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지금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저희, 저는 뭐 거의 매년 음, 가서 인사를 하는데 올해는 조금 더 일찍 가서 십구 일 날 이번 주말에 가서 인사를 드리기로 했고요.
음, 네. 음, 음,
어, 노무현 대통령의 삶, 노무현 대통령의 철학은 제 정치적인 어, 어떤 정신적 지주이자 밑거름입니다. 그래서 어, 늘 가서 그런 마음을 되새기고 이렇게 뭐 하는데요.
음, 음,
요번에도 이십삼 일 날 좀 가려다가 다른 여러 가지 좀 요인들이 있어서 십구 일로 어, 결정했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얘기 나누다 보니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 남겨주세요.
네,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 어, 사랑과 아, 또 많은 관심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도 우리 대전 시민들 그리고 대전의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이 고민하고 또 행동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허태정 전 대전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